수행에서 가장 기초가 되는 것 중에 하나가 죽음의 공포에 진입하는 것입니다. 수행을 막 시작한 사람들은 두려움으로의 진입이 어려운데 남성의 경우에는 더 심각하여 공포 영화를 봐도 번지점프를 해도 두려움은커녕 재밌다고 느끼는 사람들이 더 많습니다. 어떻게 하면 두려움에 잘 진입할 수 있을까요?
두려움 자체라 두려움에 진입 못하는 거예요. 남자들이 두려움에 진입을 못하는 거는 내가 합체돼 있어. 물고기가 물 안에 있을 때는 물과 합체돼 있어. 거리가 조금 있어야 보이는데 그냥 완전 그냥 자체야. 내가 물이야. 물이 나고. 이러니까 안 보이다가 물 밖으로 이렇게 나와서 물고기가 이렇게 보면 보이겠지. 똑같아요. 남자분들은 못 느끼는 이유. 늘 경계경보, 수컷의 본능, 지켜야 되고 책임져야 되고 이거같이 무서운 게 없거든요. 그래서 두려움 자체이기 때문에 오히려 두려움을 못 느끼는 거야. 자기가 두려움 자체라는 걸 알아야 돼. 그래서 느끼려고 할 때마다 집착이 올라와. 어, 느껴야 돼. 이 집착하는 놈이 더 안 느껴지죠. 느끼려고 하는 걸 내려놔야 돼요. 첫째. 두 번째, 그렇게 느끼려고 말초적으로 하지 말고 남자분들은 그냥 내 인생에서 제일 두려운 게 뭘까 생각을 해보세요. 예를 들어 우리 의강이 같은 경우는 어떤 여자랑 결혼해서 그 여자가 계속 책임져. 책임져. 계속 한다고 생각해봐. 어, 내가 두려워서 결혼 안 했구나. 내가 두려워서 이렇게 하는구나를 통찰로 인식을 해주는 편이 나아요. 자꾸 인식을 해주면서 그 두려운 나를 인정해주는 쪽으로 가야 돼. 근데 남자분들은 두려운 나를 인정하면 나는 진짜 약자 되고 책임도 못 지고 큰일 나. 자꾸 이런 기조로 가거든. 그리고 여기 오면 두려움을 느껴야 돼. 이렇게 집착을 하니까 집착하는 가해자가 올라와서 느껴야 돼 하고 집착을 쓰는데 두려움을 어떻게 느낍니까? 두려운 집착 에너지 만들지. 그래서 그럴 필요 없이 내가 내 인생에서 살면서 어떤 게 두려운가를 혼자 인정하고 그런 다음에 이렇게 두려워하는 나에 대해서 걔를 마주보고 이렇게 두려운 나를 나라고 내가 인정하는가. 느끼는 거와 인정하는 건 다르거든. 두렵다고 머리로 인정은 하지만 이거를 얘를 진짜 인정하는 건 어렵거든요. 그래서 두렵다고 표현하는 것부터 하라고 하고 싶어요. 사람이 있는 데서 못하면 거울을 보면서 아, 나는 여자 책임지는 게 너무 두려워. 아, 나는 어떤 프로젝트나 일을 맡을 때 이거 성공 못할까 봐 너무 두려워. 이렇게 자기가 두려워하는 거를 인정하면서 그래, 그런 너를 나라고 인정해줄게. 걔가 돼서 말하고 그걸 또 나라고 인정하고.
요걸 먼저 거치라고 하고 싶어요. 그리고 이제 자기 혼자 인정하는 게 되면 남한테 말할 수 있어야 되거든요. 근데 일반 사람들한테 얘기하려고 하면 수치당할까 봐 두려워서 안 올라올 거예요. 근데 우리 영체마을 같은 경우는 도반들이 두려움을 인정하고 싶어하고, 그리고 남자들도 당연히 두려움이 있다고 생각해. 두려운 약자. 그걸 이상하게 보지 않거든요. 허용받을 수 있는 존재들이야. 허용해 줄 수 있고 그런 존재들에게 얘기하라고 할 거예요. 난 이런 게 참 무섭다. 두렵다. 얘기하고 나면 두려움이 올라와요. 수치당할까 봐 두려움. 핵심은 그거야. 수치당할까 봐 두려움. 남자들은 수치당할까 봐 두려워서 늘 이렇게 철옹성을 쌓고 자기 속마음을 얘기 안 하고 두려운 자기 일을 보여주면 나는 열등이 약자. 저 사람이 날 수치 주고 무시해. 날 밟고 올라가. 난 지배당해. 이게 근간에 있거든요. 그래서 일단 얘기를 할 수 있어서 얘기하고 나면 그 다음에 엄청나게 올라올 거예요. 자기 진심의 그 두려운 약자를 인정하면. 그래서 가끔 남자 수행자들 중에 그 두려운 약자 마음에 대해서 엄청 터부시하는 분들, 그리고 자기가 생각하는 약자 마음이라고 하는 것들, 열등이나 아픔이나 뭐 이런 것들은 인정 안 하려고 하는 분은, 제가 힐세를 <laughs> 하고 나면 할 때 막 너무 아프다 두렵다 하고 나서 딱 끝나고 나면 자기는 두려운 바가 없어요. 느꼈는데 그 느낀 놈을 다 버려. 그러면서 거부하면서 뭐라고 하냐면, 엄청 아팠죠 아까. 그러면 아 뭐 참을만 했어요. 안 아팠습니다. 아까랑 달라. 화장실 들어갔을 때랑 나왔을 때 아까는 막 죽는다고 아프다고 했는데 아니 뭐 조금 두려웠죠 이렇게. 그게 고집 부리는 나인 걸 알아차려야 돼. 자기가 벌써 그게 두려워서 나를 인정하는 게 두렵잖아. 아픈 나 두려운 나 열등한 나. 두려운 약자 인정하는 게 두려워서 딱 고집 부리는 걸 순간 봐야 되거든요. 어, 자기도 모르게 그렇게 고집 부려요. 그래서 그런 고집 부리는 나도 인식할 수 있도록 자꾸 자기가 말을 해야 돼요. 그리고 벌써 두려움을 느껴야지 하는 놈이 누구죠? 강자에 집착하는 가해자. 왜? 우리 수행터에서는 두려움을 느낄 줄 아는 게 우월이 강자라고 생각해요. 그러니까 두려운 약자 마음 버리고 느끼려고 해, 두려움을. 역설이죠. 느끼려는 놈이 이미 강자 되려고 집착하는 가해자인데 그 강자에 대한 욕망을 내려놓고 받아들이는 게 약자의 두려움 인정이거든요. 단순히 느꼈어 이게 아니라 그냥 내가 약자라는 걸 인정해야 돼. 그럼 그 약자는 열등할 때 약자고 내가 무얼 할 수 없을 때 절망감 올라오고 이럴 때 약자거든요. 그런 것들을 잘 섬세하게 캐치해야 되지 노력하지 말라고 얘기하고 싶어요. 그냥 자기를 쭉 돌아보고 스스로 음, 자기 속의 약자랑 자꾸 대화를 하고 자기 속의 약자가 올라올 때 내가 고집 부리는 걸 자꾸 보고 그 약자를 인정해서 남들한테 얘기할 때 그 후에 후폭풍으로 무시당할까 봐 두려움 올라오는 고집 부리는 놈을 보고 그렇게 순간순간 캐치하라고, 그리고 마음을 인정하라고 그렇게 얘기하고 싶어요. 그러면 나중에 통빙이가 뜨게 되죠. 지엽적으로 뭘 자꾸 느끼려고 하는 놈은 약자를 진짜 인정한 게 아니에요. 두려움을 나 느꼈어 이렇게 자랑하잖아. 나 두려움 오늘 느꼈어 이러면 이게 약자입니까? 두려운 약자 인정한 게 아니죠. 두려운 약자를 이용해서 강자에 집착하는 가해자가 된 거죠. 그걸 다 내려놓고 나를 계속 관찰하면서 내 두려움을 내 스스로 먼저 인정하고 느끼고 그걸 남한테 표현하고 표현하고 나서 올라오는 고집도 보고 이거를 계속 끊임없이 관찰하라고, 애쓰는 놈을 내려놓으라고 얘기하고 싶어요.